1월 26일 늘푸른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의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9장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를 수밖에 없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순히 기적의 사건 그 자체보다는 그 사건 이면에 담겨져 있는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의 심정을 깨닫게 되므로 큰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서두에 두 가지 사건에 관하여서 초점을 맞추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린 예수님의 어떠한 모습을 통하여서 그분을 온전히 의지하고 따를 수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6절부터 8절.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본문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본동네, 그러니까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한 집에 머무시면서 말씀 가르치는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그러자 이 소문이 온 동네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만나보기 위하여 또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머무시는 그 집으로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그러니 그 좁은 집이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심지어 아직 집 안에 들어가지도 못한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 들으려고 밖에 서 있을 정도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서로 밀치며 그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조금이라도 주님의 음성을 더 잘 듣기 위해서 숨을 죽여 귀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뜨거운 열기 속에서 열정적으로 말씀을 가르치시던 예수님 앞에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천장에서 무언가 툭툭 하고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파란 하늘이 보입니다. 천장 구멍을 통해서 머리 4개가 고개를 빼꼼히 내밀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얼마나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람들과 예수님이 놀란 가슴을 채 추스리기도 전에 그들은 줄에 중풍병자를 매달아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친구인 중풍병자를 고쳐달라고 그들이 이렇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가슴 뛰는 심정으로 그곳에 모여 있습니다. 예수님도 평상시보다 더 열정적인 모습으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와 감격이 충만한 말씀의 중간, 갑자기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아마 말씀을 듣던 사람들 중에 일부는 자신들의 주체할 수 없는 분노의 감정을 쏟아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도 황당하기는 마찬가지셨을 것입니다. 지금은 조금 더 기다리세요. 왜 이러한 일을 벌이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멈추시고 줄에 매달려 내려온 중풍병자를 가만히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내려준 네 개의 얼굴들을 고개를 들어 가만히 바라보십니다. 짧은 순간 누가 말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심정과 마음의 부르짖음을 이미 듣고 계셨던 거예요. 움직일 수 없어 줄에 매달려 꼼짝없이 내려져야만 했던 중풍병자. 어쩌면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간절한 눈빛을 주님께서는 느끼시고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를 향하여 사랑의 손길을 베푸셨던 거예요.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이 이러한 모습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줄에 매달려 주님 앞에 달아진 중풍병자의 모습은 아닙니까? 환경과 문제와 어려움의 상황으로 인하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꼼짝달싹 할 수 없이 무기력하고 나약하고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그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우리가 어떠한 기도도 외치지 못하고 기도의 힘조차 잃어버린 채 주님 앞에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애원하는 눈빛을 보낼 그때 주님은 결코 우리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로하고 회복시키고 싸매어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속사정을 아십니다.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심정과 우리의 마음의 어려움과 낙심과 실망됨을 주님은 잘 알고 계세요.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아시는 우리 주님. 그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위로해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회복해 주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믿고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시선은 늘 우리를 향하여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떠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분을 온전히 따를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되고 연약한 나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9절부터 11절 말씀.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장면이 바뀌고 예수님께서는 가까운 바닷가에 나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해변에 마태라 하는 사람이 처량한 모습으로 앉아 있어요. 그 사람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로마의 편에 서서 세금을 거두었던 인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뽕나무에 오르던 삭개오도 바로 세리라는 직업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입니까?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의 앞잡이 역할을 하던 세리들을 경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 세리들은 원래 로마가 원하는 세금의 비용보다 더 많은 세금을 징수합니다. 가뜩이나 고통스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열을 빨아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리들은 민족과 신앙을 저버린 매국노, 배신자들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가장 사회적으로 천시받았던 창녀와 아주 악한 죄인들과 동일한 취급을 했습니다. 이들은 예배에도 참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세리와 관계를 맺고 대화를 하는 것조차도 싫어합니다. 그러니 마태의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세리 마태의 곁에 찾아오신 것입니다. 누구도 자신을 찾지 않고 외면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조용히 그에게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리고 그에게 어떠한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배가 고파서 그와 함께 식사를 하셨던 것일까요? 마태가 너무나 배가 고팠기에 예수님께서 함께 밥을 먹어주셨을까요? 어쩌면 마태는 사람이 너무나 고팠을 것입니다. 외로움으로 인하여서 몸서리치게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야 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원했던 물질적인 풍요와 만족을 누리며 살아갔지만 모든 이들이 자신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것에 관하여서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지는 않았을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마태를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어쩌면 마태는 식사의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느라 소리 죽여 우느라 밥 한 술 제대로 떠먹지도 못했을지 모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도 그 식탁의 자리에서 그의 심정을 느끼며 함께 흐느껴 울어주지 않으셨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리와 함께 식사하는 건 그 당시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은 그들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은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으로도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도리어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입니다. 사회에서 완전히 매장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맹비난을 합니다. 그들이 무엇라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판했을까요? 마태복음 11장 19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오늘날의 말로 해석해보자면 아주 강한 욕설을 퍼부었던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돼지같이 밥을 먹는 사람, 더러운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 놈, 돼지 새끼지 뭐야, 돼지 새끼나 다름없지 뭐야. 이러한 치욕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죄인들을 찾아가기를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아파하시고 그를 위로하시고 그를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 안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바로 마태의 모습이 아닙니까? 고독하고 외롭고 쓸쓸하게 누구의 위로함 받지도 못하고 나를 안아주는 사람 하나 없이 홀로 마음을 삭히고 눈물 흘리는 마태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기 위하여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해도 누구 하나 내 곁에 없을지라도 예수님은 나를 위로하기 위하여 오늘 이곳 가운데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세상이 우리를 향해 던지는 그 참혹한 돌을 대신 맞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스스로가 봐도 내가 추하고 부끄럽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자격이 없는 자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크고 놀라운 사랑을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결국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영원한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주님 앞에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어느 날 밤 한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거닐던 꿈이었습니다. 하늘 저편 그의 인생의 장면들이 아스라이 펼쳐집니다. 그의 인생의 한 장면씩 지나가게 될 때마다 그가 걸어온 발자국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발자국은 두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는 그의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추어졌을 그때 마지막 발자국이 멈추어진 곳에서 그는 자신의 삶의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걸어온 발자국이 한 사람의 것만 남아있을 때가 많았다는 사실을 그는 발견하고 맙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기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괴롭고 슬픈 시기였다라는 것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혼자였다라는 사실에 괴로워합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았다는 생각에 원망하며 그는 탄식과 함께 소리를 칩니다. 주님, 당신은 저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시고 왜 함께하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당신을 정말로 필요로 할 때 왜 제 곁에 함께하지 않으셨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그때 그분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나의 귀하고 소중한 아이야, 나는 너를 사랑하였고 조금도 너를 떠나지 않았다. 너의 시련의 때, 고통의 때에 내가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볼 수 없었던 이유는 내가 너무 힘들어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업고 걸었기 때문이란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기 충분하지 않을까요? 세상 그 누구도 의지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이시라면 우리가 정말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주님을 믿고 따를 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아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포기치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으로 품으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그 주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모시고 그분을 따라 인생의 여정을 살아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교회에 주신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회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다시 영적으로 무장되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삶의 자리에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 속에서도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시고 영혼을 보존하여 주옵소서.
2022년 늘푸른 교회가 성령의 충만한 교회, 은혜가 충만한 교회, 기적을 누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깊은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우리와 늘 함께하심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간구하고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길 원하는 여기 모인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